네, 먼저 우선 후보를 보시죠.
네, 보겠습니다.
어쨌든 아니꼬아에 대한 참 주옥 같은 말씀.
네, 덩다리 홍기훈 씨가 후보에 올랐군요.
불현듯 저희 할머니께서 저에게 들려주셨던 죄송해요에 대한 얘기가 또 한 번 참 주옥같이 떠오르는군요.
네.
팔순이 넘으신 할머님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국 노래자랑 녹화 현장에 할머님을 모시고 갔었죠. 그런데 할머니께서 전국 노래자랑을 한참 보시다가 사회자 송해 씨를 가리키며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기훈아, 사회 보는 죄송해요 하셨던 죄송해요에 대한 참 주옥 같은 말씀.
네, 천하장사에서 개그맨으로 바뀐 우리 강호동 씨 후보에 올랐습니다.
예.
어? 아니, 오늘은 좋은 날에서 좀 좋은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단한 연기죠. 네.
너,
홍록기 씨 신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어, 어, 이게 아니라, 자, 이게 내 마음이야.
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소영아, 사랑해.
박소연 씨하고 지금 열연을 보여주고 있는 홍록기 씨. 웃으며 보기에서 화제가 되고 있죠.
네, 블랙커피.
네.
기도고 기분도 그렇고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여기 어디야?
너의 집 앞이야.
그냥 걸었어를 불러주는 웃음보기의 블랙커피. 자, 구십사 상반기 개그맨 신인상 개그계 천하장사 강호동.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축하드립니다. 네, 꽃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아유,
받으시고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근데, 근데 이렇게 상을 받으면 이렇게 웃음소리가 그래요? <laughs>
아, 아, 뭐, 아, 이게 트레이드마크인데 강호동 씨 그러면요, 이 기쁨을 우리 그 씨름할 때 천하장사 등극했을 때 막 폼 있죠?
아, 네네, 네.
그걸 한번 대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아,
해보세요. 괜찮아요. 네. 다시 한번. 자, 신인상 강호동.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결정적으로 내가 신인상을 타게 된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강호동 씨는?
아, 일단은 어, 시청자라든가 심사위원들 눈이 정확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 <laughs>
저 하늘의 슬픔인가요? 저 하늘에도 슬픔이나 소나기나 그런 데서 보면은 그 여, 그거는 저게 되게 슬픈 거잖아요.
네네.
예.
소나기나. 근데 그걸 보면 왜 이렇게 웃겨요?
오늘 뭐 기분 나쁜 일 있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심은하 씨 얘기는 그 슬픈 역인데도 이렇게 보면
예, 그리고
네.
예.
웃긴데요.
아, 그렇습니다. 어, 왜냐면 일 첫째는 어, 덩치가 큰데 또 천하장사 출신이다 보니까 제 소나기 역할이 일곱 살에서 여덟 살 역할입니다.
네. 네. 일곱 살에서 여덟 살까지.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역할 자체가 분장 효과도 있고
네.
네.
또 타고난 또 재능도 있고 남들이 가라데.
아, 네. <laughs> 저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강호동 씨가 오랫동안 저랑 같이 있으면 저는 좋아요. 편하고요. 제가 큰 바위라면은 강호동 씨는 거의 대왕암 수준입니다. 네.
김승현 씨 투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강호동 씨가 우리 그 최고 신인상을 탔는데 그럼 개그맨 부분 최고 인기상이 혹시 누군지 아세요?
예. 물론 저는 궁금하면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본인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지금.
아, 제가 될 수도 있다고 예.
그럼요.
진짜로 예.
그럼요.
빨리 보시다.
네.